버스 탔는데 어떤 포근한 아저씨가 도와주셨음.
내가 캠 찍고 다닐까?
벌써 여기까지 왔어. 네.
덩덩이. <laughs>
저는 클래식하게 우육면 시켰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배추 무침
국은 또 그렇게 안 짜.
이렇게 나옵니다.
여기 마라고 여기도 마라가 있는 걸까? 한번 비벼볼게요 그냥. 이 소스가 일단 이것만 한번.
그리고 저기 있는 두부 무침 짱 맛있어. 오!
근데 면이랑 같이 있는 얘네들이 뭘까?
가장 무난한 거는 브라운 슈가일 것 같은데 문제는 브라운 슈가를 내가 안 땡겨.
그럼 내가 먹을게 그거를. 정할 거야?
아, 이게 무슨 사이즈가 엄청 커.
그니까.
근데 오빠 나 이 길 잘 모르겠다.
오빠가 길 봐줘?
너무 맛있다.
응.
내 버블이 막 너무 안 커서 오히려 맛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막 오래 안 씹어도 되고 조금만 쭉쭉쭉 씹으면 딱 넘어가.
당도 50으로 하길 너무 잘했어. 그지?
너무 안 달고 뭔가 자극적이지 않고.
여기서 소풍한다.
피크닉이네. 김밥 싸온 거 아니야?
어, 그럴 것 같아. 한국으로 치면 그런 거지. 여기 야자수 있다, 오빠.
그러니까. 저쪽에 아마 물 분수 나오네 막.
어? 어디에 계신 분 아닌가요?
거북이 어디 갔노? 저기 간다.
물이 깨끗하진 않은데
저기 거북이 보이시나요?
엄청 뭐가 많이 산다. 어딨어?
이제 배 타고 다니시네. 배 타고 싶다.
물어볼까? 배 어디서 타냐고.
뭐 하면서 쉬실 거죠?
잘 거예요. 물 마시고. 아파트 view.
예.
Room is still clean, not complete. Yeah. 이곳은 어디? 시킨 거 나온 것 같아.
우리 거? 우리 거 아닌 거 아니야?
아, 아니었어.
<laughs> 그거는 당신이 캡처해서 편집해서 올려야 돼.
딱 있는데 직원분이 오셔서 이렇게 해주십니다. 여기 보면은 이런 거 있어. 살짝 고수 들어간 것 같아. Sorry. 응?
네? <laughs>
아, 가운데 비워달라는 뜻인가 봐.
Sorry.
알죠? Thank you.
이게 샤오롱바오노.
쉬라고 하시지 않았어?
시셔.
아, 냄새는 그냥 한국 집 반찬 같아.
새콤해?
살짝 된장 맛도 나면서. 아, 여기 고추 씨가 있네.
아.
더 생각난다. 딤딤섬에서 우리 나왔다, 나왔다.
Culture fried rice.
아, 네, 감사합니다.
Thank you.
감사합니다.
오.
오빠 근데 딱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야.
어, 내 스타일. 그냥 이런 덮밥 하는 집도 있었으면 좋겠다.
집 근처에?
오. 먹어보세요.
엄청
<laughs>
음.
근데 이거 막상 샤오롱바오랑 먹으면
그렇게 식초 안 세?
식초의 존재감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. 가게 엄청 맛있다 이게 아니고, 그러니까 뭐가 특별한 게 아니고 그냥 샤오롱바오의 정석? 에? 정석? 정석 같은 느낌.
기본에 충실하다. 약간 옷을 적재적소에
산라탕은 작은 걸 시켰더니 진짜 작긴 하네. 그래가지고 지금 까르푸 가가지고 간식거리랑 과일이랑 이런 것 좀 살라고 하는데 걸어서 22분이고 버스로 10.